농막에 요즘 자주 오지 못해서 영상을 못 올렸는데 오늘 오랜만에 와서 밭 정리 좀 하고 이렇게 배추도 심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배추를 미리 이렇게 사왔습니다. 이게 칠십, 칠십 개 구천 원 주고 사왔고, 그게 뭐죠?
쪽파.
쪽파. 쪽파 지금 이제 오늘 심으려고 이렇게 사왔습니다. 요거는 한 이 주 전에 심은 거 이제 수확해서 파김치 담아 먹고, 오늘 배추랑 쪽파랑 무는 조금 빠르다고 그래가지고 다음 주 정도에 심으려고요. 쪽파가 그 김장 쪽파죠?
네, 맞아요. 이렇게 위에를 따줘야 잘 자란대요.
아, 그렇게 위를 따줘야. 저기 몇 고랑 안 되는데 이거 어, 배추를 다 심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여기에 지금 상추도 가을 상추죠. 상추 심어 놓고, 여기다 벌써 쪽파 예전에 심어서 수확해서 벌써 한번 먹고, 이쪽에 지금 자리가 좀 좁습니다. 아, 이것저것 많이 심어 놨더니 여기에 다 들어갈지 모르겠습니다. 지금 풀은 한 이 주에 한 번씩 와서 밀고 있는데 이렇게 계속 납니다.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. 풀은. 와, 저기 비 한번 쏟아지겠다. 비 한번 쏟아지겠다. 이게 한 일, 이 주면 그냥 싹이 올라오지.
네.
일, 이 주면 싹이 올라와서 아주 잘 커요. 이게 생각보다 잘 크더라고요. 이건 김장용 쪽파, 김장용 쪽파입니다. 뭐 이 정도면 뭐 우리 김장하는 데는 뭐
충분해요.
한 망에 이게 얼마 줬지?
육천 원이요.
한 망에 육천 원 줬습니다. 육천 원. 작은 망. 가을 상추도 이렇게 심어서 그냥 솔솔이 따먹고 있습니다. 조금씩 조금씩 잘 커요 아주.
거기 딱 심으면 딱 맞겠네?
네.